어, 어쨌든 아이티 판교는 사실은 좀 특별한 곳이죠. 사실 성남시도 그렇지만 성남시 안에서 판교는 정말로 특별한 곳인데, 여기는 뭐 게임 산업체들도 많고 연구 개발자들도 많고 특히 아이티 산업 종사자들이 진짜 많죠. 근데 그 화려함 속에 그 밤에 불을 못 끄고 밤새도록 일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고, 예, 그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등대처럼. 예. 아이티 첨단 산업들이 발전을 하면 생산성은 아주 크게 개선이 되는데, 그 결과들을 과연 모든 구성원들이 함께 나누는지 또 그에 대한 걱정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그 산업 자체의 발전, 기술 발전도 매우 중요하고, 뭐 결코 뒤처져서는 안 되죠. 또 한편으로는 그 결과, 그 혜택을 모두가 함께 누리는 그런 세상이 되어야 된다는 생각도 좀 하고, 또 폭을 좁혀서 보면 개발자, 그 속의 구성원들도 그 결과를 함께 나누는 그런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. 다만 그게 쉽지가 않죠. 거기에는 이제 역시 정부의 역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